좀 스포티한 드라이빙을 하고 싶었는데 오늘은 시간이 늦어가지고 이 스포츠 카트랑 그 뭐야 레이싱 카트는 못 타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우리 그냥 커플 카트 탈 거야. 커플 카트 이 인승. 어차피 가격도 비싸요. 커플 카트도 이만 이천 원이거든.
비싸네요.
한번 뭐 이십 분 타는 걸로 끝났는데 뭐. 아무튼간에 그 이 인승 타면 옆에서 촬영할 수가 있어서 그 이거 이거 광각으로 촬영해서 나중에 그냥 우리의 아름다운 추억으로 브로맨스로 남깁시다.
네네.
그러면은 갑시다.
알겠습니다. 네.
잘 달릴 수 있겠어? 나 이거 맨날 왔을 때 고프로도 없고 그래가지고 내가 주행하는 걸 못 찍었거든.
네. 아, 아,
그래가지고 이거를 챙겼어. 근데 오늘은 근데 문제가 레이싱 카트를 못 타.
네네.
스포츠도 못 타.
음.
근데 저거는 아무리 빨리 달려봐야 정말 아무, 하나도 안 빠르거든? 아쉽다. 나 일단 이런 거 써야 돼. 핑크 쓸게, 핑크.
어,
그냥 잘 보이게 핑크.
왼쪽에 보시면 차량 정차되어 있는 곳에서 출발하셔서요. 바로 좌회전하시는 게 아니라 직진하신 다음에 빨간색 선만 있어서 쓰실 거고요.
마음에 들어. 네. 핑크야, 핑크.
바닥에 보시면 여기랑 여기랑 여기에 플래시가 있어요.
이거 어떻게 하면은
플래시 방향대로만 꺾어주시고 나머지는 벽으로 맞게끔 따라서 주행해 주시면 되세요.
붙여야 되거든?
빨간색 선으로 막아놨으니까 들어가지 마시고요.
네네.
트랙 벗어나서 하얀색 부분이 바로 지나서 가시면 주행 중에 사고
이거를 근데 안 건드리고 붙일 수 있나? 원래 이게 레이싱 카트야. 진짜 재밌어. 네. 어, 씨.
한 번.
아, 덥다. 아, 저거 레이싱 카트 진짜 재밌는데. 레이싱만 돼도. 레이싱, 아니 스포츠만 돼도. 안 타볼래?
네? 아, 전 괜찮아요.
안 타볼래? 괜찮아? 어때? 나름 매력 있지?
네, 어, 여기 싹 지나가는 거는 너무 멋있었는데?
빨랐냐?
네.
<laughs> 똑같은 씨씨야, 똑같은 씨씨. 드라이버만 다를 뿐이야. 재밌었냐?
네, 완전 재밌었어요.
근데 너 왜 안 탔냐?
아, 근데 저는 지금 머리가 너무 어지러워가지고, 네, 속이 그래가지고 좀 타면 어지러울 것 같아가지고 그런가 봐요.
아, 그래? 테슬라를 사서 그래.
<laughs> 근데 아, 생각보다 박진감 넘치고 너무 재밌었어요.
아니, 저거 일반 카트야. 그 레이싱 카트는 진짜 살벌해.
아, 래시카트까지도 아니라 저 정도도 저는 박진감 넘칩니다. <laughs> 확실히 드리프트하고 뭐 그런 스킬이 남달라서 여기 이제 커플이나 뭐 이런 재밌게 타러, 예, 커플 압살.
커, 커플 압살. 커플 압살. 아씨, 커플이 계속 길막 해가지고 참.
그 사이에 막 비직구 다 들어와가지고 속도 내고 하는 게, 예.
원래 커플 사이에 비집고 들어가는 게 내 특기야.
네, 아, 너무 멋있었어요.
<laughs> 벚꽃놀이 하는 커플 그 손, 손 잡고 있는 사이 비집고 들어가기.
재밌었어요. 아, 네.
이제 우리는 맛있는 소고기를 먹으러 갈 겁니다. 우리 테슬라 오너분께서 운영하는 고깃집이고요. 자, 이제 우리는 홍천강 한우 마을, 한우타운? 그리고 거기 가는 길이 어, 한 번도 안 가봤어. 양양고속도로로 가니까 양양고속도로가 또 오토파일럿의 성지야.
네. 아, 그래요?
어, 뭐 성지까지는 아닌데 그냥 오토파일럿 걸어놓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도착해.
음.
아까 나 이거 일 인칭으로 카트 찍은 거 올라갔다. 근데 생각보다 엄청 흔들리는데? 좀 저, 난 레이싱 카트는 못 탔지만 야, 똑같은 씨씨거든?
네.
저거 오십 씨씨도 안 될 거야.
네.
그 똑같은 씨씨인데 속도 차이 꽤 나지?
어, 많이 나죠.
그게 이제
근데 약간 코너에서 속도 줄이는 사람들과 대표님은 이제 코너에서도 속도를 그렇게 많이 안 줄이고 하니까.
응. 응. 저 차는 코너를 해서 속도를 그다지 줄일 필요가 없어.
네. 그래서 아, 네.
오히려 접지를 위해서 이게 드리프트가 되거나 그 슬립이 되면은 저기 바퀴에 마찰력이 생겨가지고 알피엠이 떨어지거든?
네. 네네.
근데 바퀴가 돌아줘야지 알피엠도 같이 돌아가잖아.
음, 네네.
그러면 이제 다시 알피엠을 이제 확 올려야 되는데 저게 뭐 사실 그 레이싱 카트도 아니고 토크를 쏟을 수가 없으니까 이제 있는 토크로 가는 거잖아.
네. 네.
그래가지고 그냥 뭐냐 그 최대한 속도를 안 줄이는 게 낫지.
음,
그리고 그 차가 이제 뭐냐 일단은 드리프트나 슬립이 심하게 일어나면 무조건 랩 타임은 손해가 나.
어,
그러니까 그냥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좀 과감하게 달리면 멋있어 보이지만 사실 느려.
네. 음,
느린 건데 다만 약간 스타일, 아니 뭐 스타일이라고 얘기하기보다는 저런 경우는 이제 운동성.
음,
그러니까 무슨 의미냐면 이렇게 아까 이렇게 추월을 할 때 나는 쇼코너로 더 완전 이렇게 꺾어야 되는 상황 있잖아.
네. 네.
그럴 땐 구십 도로 꺾어야 되는 상황이 있어. 아니면 사고가 나.
네.
그러면은 확 꺾어서 드리프트를 해서 이렇게 가는 게 낫지.
음,
아니면 넓게 돌면은 뭐 넓게 도는 거고.
그리고 브레이크를 잡으면은 뭐 일단은 어 재가속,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잡고서 다시 이제 엔진 그 알피엠이랑 rev matching이라고 하거든.
네. 네.
그거를 맞추면은 이제 다시 가고. 근데 전기차는 그게 없어서 내 생각에 드리프트를 해도 괜찮을 것 같아.
어.
왜냐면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뭐 어느 정도 옆으로 가더라도 이 바퀴 회전이 좀 늦었다더라도 바로 악셀을 밟으면은 저기 그 출력이 확 올라가잖아.
네.
그러면 바로 이렇게 갈 수가 있으니까 나중에 전기 카트도 일종의 문화가 되지 않을까?
네네.
돈 많이 벌면 전기 카트장이 나을까?
어, 그게 재밌을 것 같아요.
그지?
네. 전기 카트장 아이디어 좋은데요? 완전 양면 학살인데요, 이거? 와.
아니야, 저희 추월하는 장면.
오. 와. 그냥 두 명 제껴버리고. 요 사이, 오, 사이 쭉쭉 지나가서.
아니, 살짝 밟았어. 그래도 너무 과격하게 하면은 혼날 것 같아서.
아.
저 사이로 사실 갈 수는 있지. 근데 사이에 꼈다가 쟤네들이 나를 중간에 끼면은 사고 나잖아.
아.
그럼 나 물어줘야 돼, 이 카트.
아.
야, 너 근데 진짜 테슬라 살 거야?
네.
어씨, 대박인데? 진짜 살 거야?
네, 진짜요.
너 이거 십육 일이면은 저거 오토파일럿 이시 아니라 저 무제한 끝나는데?
네, 그래서 그 전에 구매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니, 무슨 마음이 들어서? 나한테 맘먹고 싶은 거야?
아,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이 테슬라를 가지고 산다는 게 진짜 어떤 삶의 방향성이나 아니면 어떤 그런 게 확실히 달라질 것 같아요.
응. 응. 아니, 왜 이렇게 철학적이야?
왜냐면 네, 그렇잖아요.
아니, 좋긴 좋아. 좋긴 좋아. 응.
이것만한 임팩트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응.
뭐 제가 우주선을 타는 것도 아니고 우주선을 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좋긴 좋은데. 어, 근데 아무튼 홍천간 한우, 한우타운 맞지 우리 집인데.
네네, 맞습니다.
뭐 맞겠지 뭐. 그 그래도 용기가 대단하다. 아니, 뭐 지름은 언제나 용기를 수반하지.
저 네.
근데 뭐 사실 뭐 너 나이 때 돼서 뭐 제네시스급 뭐 비엠더블유 뭐 오 시리즈 뭐 사 시리즈 이런 거 사는 건 일반적이니까. 나는 사실 이 차를 그 정도밖에 안, 그렇게밖에 안 보거든.
음.
근데 사람들이 아무래도 일억 삼천짜리니까 사실 초기 금액이 센 거지.
네. 그래도 생각해보면은 유지비나 이런 게 안 들어가니까 다른
응. 아니, 너가 아까 그 얘기를 한 게 나 와닿았던 게 얘는 집을 산 거 같아.
네. 네, 맞아요.
감가상각은 있는데 처음에 돈이 좀 많이 들어가는 건 사실이야.
네. 네.
아무리 내가 할부로 하든지 뭐 하든지 그래도 차 가격, 저기 오 시리즈 가격은 이미 내놓고 거기서 할부를 가는 거니까.
네네.
근데 어... 그거 외에는 돈을 버는 애야. 근데 사실 집을 사도 돈을 벌잖아.
음. 그렇죠.
드레스업은 차차 하고 테슬라는 dress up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맞아요. 저는 그것까지는 없고 제가 달리는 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아니, 뭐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내 말은 그냥 좀 이쁘게 꾸미라는 거지.
아, 아 이쁘게.
아니, 이게 너 거는 프리미엄 패키지가 들어가서 괜찮을 거야. 지금 오토파일럿으로 저기 하이패스를 그냥 통과해 보려고 하거든.
네. 네.
지금 뭐냐, 어떻게 하나 보자.
어, 근데 왜 차선 인식이 안 되지? 차선 인식이 안 돼서 오토파일럿으로는 안 들어가고 있어. 그냥 크루즈 컨트롤로 진행을 좀. 근데 오늘 그래도 차 덜 막힌다. 제일 안 좋은 건데 약간 뭐 이거는 안 좋은 거야. 안 좋은 거고 이렇게 안 해. 근데 그래도 그냥 뭐 그냥 보여주 뭐 보여줄게. 뭐 약간 뭐 쇼맨십 뭐 <laughs> 뭐 약간 이런 거. <laughs> 이런 거. 그래도 앞은 봐야 돼. 어, 원래 전방주의가 기본이거든.
그렇죠.
뭐 이런 거나 뭐, 아, 뭐 앞은 봐야 되니까 원래 위법은 하면 안 돼. 근데 뭐, 야, 근데 뒤에 되게 좋다, 이쁘다. 셀카 하나 찍어야겠다. 너는 테슬라 살 때 뭐, 나랑 옆에 타면서 뭐가 제일 좋은 포인트였어?
저는 아무래도 제일 좋은 건 슈퍼차저.
슈퍼차저?
네, 슈퍼차저 무료랑 그리고 오토파일럿은 한 삼십 퍼센트?
그리고 오토파일럿은 몇 프로 정도? 삼십 퍼센트?
네.
그거밖에 안 돼?
네, 저는 그렇게 네, 보다는 오토파일럿보다는 이제 전기라는 그 메리트가 더 컸던 것 같아요.
어. 어, 근데 타보면 오 대오가 돼, 거의.
음, 제가 운전 안 해봐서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오 대오, 오 대오. 아, 왜냐면 진짜 운전의 스트레스가 없다라는 거는 정말 놀라운 일인 게, 지방에 한 이박 삼 일 정도로 가는 일정이 많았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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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거의 돌아올 때쯤 되면은 약간 육군, 그러니까 군대에서 행군 끝나고 오는 그런 녹초의 기분인 상태에서 그 정체길까지 이제
아, 그렇죠.
어, 겪으면은 사실상 어,
바닥이겠네요.
어 그냥 싫지.
네,
살기 싫어. 그랬는데 뭐냐, 그런 스트레스가 아예 없더라고. 진짜 좀 안쓰러울 정도야. 이 양양고속도로가 사실 주말만 되면 거의 이제 이 하행, 그러니까 서울로 귀경하는 차량들이 거의 그냥 주차장 수준이잖아.
네,
우리 그래가지고 그때 아예 멈춰가지고 드론 찍고 그랬잖아.
네, 네, 네.
근데 솔직히 옛날에는 그게 싫어가지고 딴 데서 밥 먹고서 쉬고 자다가 밤에 왔다니까.
음,
정체길이 얼마나 그 뭐냐 스트레스인데. 근데 사실 그때 너 뭐 피곤했냐? 그냥 우리 앉아있으면 되잖아. 아, 물론 운전자가 훨씬 덜 피곤하지.
네,
아, 네가 운전자가 안 돼봐서 그래. 운전자가 되면 오토파일럿 진짜 중요해.
네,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운전을 안 해봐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거 아니어도 전기만으로도 충분하니까 저는 우선 구매를 생각했던 것 같아요.
어, 일단은 나는 축하한다. 난 너가 이렇게 충동적으로 생각은 하고 있었겠지만 이렇게 지른다고 얘기할 줄 몰랐다. 야, 저 차 뭐냐? 이쁘다.
혼다 차, 네.
아, 혼다 거야? 그래도 맛있는 고기를 먹으, 먹으러 가고 있어.
어, 소고기 너무 기대됩니다.
밤에 그냥 서울로 올까? 아니면 우리 화천에 갈까?
뭐 저는
아니 근데 엄마한테 얘긴 했는데 그냥 화천에 한번 가봐.
네, 알겠습니다.
그래도 부모님도 가끔 봐야지.
봐봐.
장에서 감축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뒤에. 음. 하지만 나는 영원히 들고 쟤는 기름이 많이 들어.
잠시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laughs> 에스팔 먼저 여기 와 있네. 에스팔도 나름 나의 로망차였는데. 트랜스포터 안 봤어?
네, 안 봤습니다.
트랜스포터 리필드도 안 봤지? 최근에 나온 거. 시리즈 자체를 모르나?
네네. 네, 아이 쓰리지를 몰라요.
트랜스포터가 그, 그 제이슨 스타뎀 제이슨 스타뎀이 그 스내치에 나왔었던 그 약간 좀 어 아무튼 그 좀 멋있어.
네. 네네.
근데 어 제이슨 스타뎀이 아우디를 타고 진짜 멋있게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영화 내용이 저 어, 에스팔 정도를 에스팔일 거야.
어, 네. 네.
에스팔을 타고 뭔가 운송해 주는 거야. 근데 그게 가끔가다 뭐 예를 들면 사람, 여자 뭐 이런 거 운송해 주는 거야.
아,
그러니까 그 뭐냐 풀떼기가 아니라 <laughs> 뭐 예를 들어 뭐 좀 뭐 마약 거래 뭐 이런 거 있잖아. 좀 약간 그 그런 음, 범죄 관련된 그런 거를 하는 건데 이제 제인스 아니 제이슨 스타뎀의 그런 진수 액션이라고 볼 수가 있지.
범죄. 음, 네.
한때 이제 리치 시절에 제이슨 제이슨 스타뎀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돼?
음,
또 엄청 멋있었거든. 근데 그 딱 기백이 살아있는 차가 아우디야. 그러니까 미션 임파서블이 이제 한 M 시리즈가 그렇게 강조가 되, 된다면은, 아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M 시리즈가 멋있게 나왔다면은 트랜스포터는 아우디지.
네. 음,
그래서 막 우리 그 이렇게 제주도 가면 이렇게, 이렇게 동그란 로타리 있잖아.
네네.
그 로타리에서 드리프트 액션 이런 거.
아,
<laughs> 예, 로타리에서 드리프트 막 치면서 그 소화전 빡빡빡 치면서 막 물 퐁퐁 나오는 거 있잖아. 막 그런 액션. 막. 제이슨, 어 그런 거가 이제 그 트랜스포터야.
음,
트랜스포터를 그 뭐냐 보면은 어, 아우디를 타고 싶어.
네.
한때 그런 것 때문에 자 저런 기름차에 대한 로망이 있었는데 오늘 마세라티 그란 그란 투리즈모와 함께 이걸 그 시끄러운 배경음을 들으니까 나는 역시 테슬라가 좋은 것 같아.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응, 다 온 것 같아. 홍천 스토어. 여긴 테슬라 홍천 스토어입니다.